칠십이 킬로그램 언니가 알려주는 미친 가격 테무깡 하울. 일 번 룩. 오늘 첫 룩은 파자마로 시작할게. 이 가격 실화냐? 테무깡. 이 번 룩. 사랑스러운 애견녀 응애룩이야. 이 남방은 장마철에 띡 걸쳐줘도 좋고 짧은 바지랑 매치해도 귀엽겠지? 근데 이렇게 화이트 스커트랑 입으면 소년 감성 폭발. 신발은 스니커즈 뮬인데 진짜 편하고 데일리 아이템으로 딱이야. 삼 번 룩. 편한 거 좋아하면 이거 개강추. 블라우스가 원피스 스타일이라서 엉덩이랑 셀카법 완벽하게 가능하고요. 근데 바지를 실수로 기모로 시켰지 뭐야. 그래도 귀여우니까 용서 가능. 레이스 디테일이 진짜 뽕짝하고 귀여워. 심지어 엉덩이 라인까지 레이스. 이 신발도 블랙 화이트 뮬로 깔맞춤 완성. 마지막 룩은 레이어드 눈속임 코디야. 사실 이거 한 벌 원피스인데 레이어드한 것처럼 연출이 돼서 센스 있는 코디를 완성해줘. 짱이지? 여기서 테무 할인 코드 쏜다. 설명란에 적어둘게. 득템 고고하러 가자구.